아니, 나균안이 와이프에게 벤츠 샀다고?
그렇다니까. 외도하면 벤츠까지 살 수 있게 되는 건가?
여자친구도 경기장에 데리고 오고 와이프가 오면 경기 지고 여친이 오면 이긴다니? 정말이지.
와이프의 인스타 비공개로 전환하니까 나균안도 따라서 비공개로? 속으로 웃고 있을 거야.
남자 야구선수가 상대 여자에게 용돈을 주다니. 불륜 스타일이 대단하네.
상대 여자가 우리 사이를 확실히 정해줬으면 좋겠다 지러면서 카톡 보냈대. 정말 풍미 있는 사랑 스토리네.
어떻게 여자들은 벤츠와 용돈에 이렇게 민감한 걸까? 왜 그렇게 놀라고 있을까?
나균안은 와이프에게 어떻게 매달리든 상대 여자에게 용돈을 주니까 남자들이 다 염병이라고 뭐라 하는 걸까?
나균안, 와이프가 라이브로 불륜 폭로했대. 진짜 심상치 않은 가족 이야기네.
불륜 들키고 이혼까지 요구하고 폭력까지? 이거 드라마 아닌가?
근데 김예은 씨가 나균안을 업소녀로 지칭했다더라. 말이 너무 가식적이야.
나균안은 돈이 없다며 자녀 양육비도 안 보내고 있다고? 이렇게까지 비난하면 어떻게 남편이 여전히 자녀에게 내 돈 내 거를 주는 걸까?
와이프 김예은, 라이브 방송 끝나고 인스타 계정 비공개로 바꿨대. 누가 더 빨리 비공개할까 베팅하고 싶다.
나균안도 그에 힘입어 인스타 계정 비공개로? 그런데 왜 이게 이렇게 중요한 일인지 모르겠다.
뭐, 인스타에서 논란이 터진 건 어쩔 수 없이 비공개로 가는 게 현명하지. 사생활은 지켜야지.
그래도 웃긴 건 나균안이 여자친구와 오면 이긴다고 했는데 와이프와 오면 경기가 지난다고? 뭐지, 와이프가 팀 운명을 좌우하는 건가?
아니, 나균안이 불륜설을 부인하고 법무 대응 중이래.
그래. 법무 대응 중이라니. 어떤 불륜에 대한 법무 대응이 있을까 싶다.
그럼 그 불륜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법정에서 무슨 진술을 할까? 제가 스트라이크라고 생각했는데 산타가 공을 던져왔다.
아니. 그렇게 하면 야구장이 법정이 되는 건가?
부인이 나균안의 불륜을 라이브로 폭로했대. 축구 경기처럼 화려하게 드러내버린 모양이야.
어떤 축구 경기? 나균안이 한 번에 얼마나 스코어를 기록했는지 알려줄래?
축구, 야구, 다 비슷해. 하지만 경찰과 구급차가 출동했다니까 고발하러 갔던 건가? 불륜 고발 경찰. 다음 주는 어떤 팀이랑 맞붙을까?
경찰 출동에는 경기도 결국엔 무승부로 끝났겠네.
구단은 부인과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어. 허위 사실이라면 변호사한테 뭐 물어볼까?
변호사에게 저희 팀이 언제 이길 수 있을지 알려주세요 하고 물어봤다면 참 재밌을 텐데.
그럼 변호사는 이길 확률이 높지 않지만 언제든지 승부를 걸어볼 수 있어 라고 대답했겠지.
그럼 구단은 부인도 승부도 무난한 미드리츠네 라고 소개하면 어떨까?
나균안은 오키나와 스프링캠프를 모두 소화할 거라고 했어. 이건 곧 불륜 훈련이 시작된다는 건가?
스프링캠프에 불륜 훈련이 필요하다면 다들 참가 신청서를 내놓아야겠다.
그런데 오키나와는 뭔 죄로 불륜 훈련을 받아야 하는 거지? 오키나와 쿠마센. 불륜 훈련장으로 지정?
오키나와 관광 홍보가 이렇게 돌아가다니. 이제는 불륜 투어까지 나올까봐.
부부는 지인 소개로 만났다고 하던데 지인이 이제 어떤 기분일까?
지인에게 물으면 나 궁금했는데. 내가 소개한 사람이 불륜 투어에 참여하다니 정말 대단하다고 할 것 같아.
소개 시스템에 불륜 투어 커리큘럼이 추가되면 얼마나 인기가 오를까? 불륜 투어 코치. 여러분을 대신해 불륜을 경험시켜 드립니다.
그러면 여행사는 평생 잊지 못할 경험. 불륜 투어로 여행을 떠나세요 라는 광고를 낼 수 있겠네.
아니, 나균안 옆에 민소매 여성이 있었다니? 출루에도 민소매로 나가면 스트라이크겠네?
정말이지. 민소매는 출루 전략이 아니라 홈런이라던데. 민소매로 상대팀을 꺾는 건 좀 신선했을 텐데.
그 여성도 대단하네. 나균안 외도 의혹을 진정한 팬 사이에 퍼뜨린 것 마냥. 팬 사이에 민소매, 참 색다르네.
상상도 못한 결합이네. 언제부터 야구장이 연애 프로그램이 되었지?
아내가 온라인에 나균안의 불륜 의혹을 계속해서 폭로하고 있대.
불륜이 된다고 해서 라이브로 폭로를 하는 건 좀 심상치 않은데 팬들에게 그런 미친 판을 보여주는 건 아닐까?
불륜 폭로. 사이다 마시면서 보는 팬들이 증가 중이야. 이제야 알았지. 야구장은 연애 콘서트장이었던 거구나.
팬들도 이제 야구장에서 스포츠 드라마를 기대하고 나가나 봐. 연애 토로의 승부욕이 팍팍 오르는 중.
부친이 차 삼 대를 샀다고 하더라. 이게 나균안의 불륜 키워드에 차량이 추가된 건가?
차 삼 대면 출근용, 외도용, 그리고 팬들 만나러 다니는 용도로 나누어 쓸 수 있겠네. 다목적 차량이라고 보면 되겠다.
차량이 삼 대면 고장이나 나면 어떻게 되려나? 불륜할 때만 다닌 차. 엔진이 불타고 나간 듯한데요?
차 삼 대면 나균안이 투수로 던지는 공. 상대팀 팬을 만날 때 쓰는 차. 그리고 부친 차라니. 다이나믹한 차 생활이네.
아내가 나균안이 상간녀에게 번호를 팔았다며 밤 네 시에 연락받은 걸 게재했다고 하더라.
이게 뭐야? 불륜이나 할 만한 취미가 밤 네 시에 휴대폰 연락인가? 야, 오늘 불륜 못해서 불편하다. 뭐라도 해야지.
그렇게 밤 네 시에 연락받으면 뭐 하고 있는 건지 누구나 다 알게 될 텐데. 불륜 튜토리얼, 새벽 네 시에 하는 다섯 가지 활동이라도 올려야 하나?
밤 네 시에 연락하면 밤잠을 설치다 라는 새로운 야구 용어가 생길 것 같아. 불륜이 아니라 밤잠 설치.
나균안이 상간녀에게 꽃다발을 받았다는데 알고 보니 팬이 준 걸 재활용했다고 하더라.
팬이 준 걸 재활 용하면서 불륜을 하는 건 참 친환경적이네. 환경에 대한 나균안의 공헌이랄까?
팬들이 준 꽃다발로 홈런치기라는 새로운 야구 전략이 나오려나? 팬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경기 중에 꽃다발을 던지는 행사도 기획하면 좋을 듯.
팬들이 준 꽃다발을 받고 홈런을 쳤다면 나균안은 진정한 야구계의 친환경 히어로겠네.